한 마을에 특별한 수레가 있었습니다. 이 수레는 지나가는 곳마다 모든 소음을 빨아들였어요. 시끄러운 곳을 지나가면 갑자기 조용해지는 신기한 일이 일어났죠. 사람들이 궁금해서 수레를 열어봤는데 완전히 비어 있었습니다. 빈 수레인데 왜 소리가 없지? 수레 주인은 신비롭게 웃기만 했어요. 사람들이 수레 주인에게 물었습니다. 빈 수레인데 왜 요란하지 않아요? 오히려 조용해지는데? 수레 주인이 대답했어요. 이 수레는 빈 게 아니라 소음을 담는 그릇이에요. 소음을 수집해서 어디에 쓰는데요? 필요한 곳에 가져다 줘요. 사람들은 더욱 궁금해했습니다. 소음이 필요한 곳이 어디 있어요? 수레 주인이 설명했습니다. 너무 조용해서 우울한 사람들이 있어요. 혼자 사는 할머니들, 병원에 있는 환자들. 그분들에게는 생기 넘치는 소리가 약이 되거든요. 실제로 수레가 도서관 앞에서 아이들의 떠드는 소리를 모았다가 요양원에 가서 그 소리를 풀어놨어요. 외로웠던 할머니들이 환하게 웃었습니다. 사람들이 깨달았습니다. 아, 그래서 빈 수레가 아니구나. 수레 주인이 말했습니다. 빈 수레가 요란하다고 하지만 진짜 빈 수레는 다른 사람을 생각하지 않는 수레예요. 이 수레는 소음으로 가득하지만 조용해요. 다른 사람을 위해 참고 있거든요. 때로는 시끄러운 것도 누군가에게는 소중한 선물이 될 수 있어요. 수레는 소음의 재분배자였던 거였죠. 그날 이후 마을이 변했습니다. 시끄러운 것도 나쁘지만은 않다는 걸 깨달았거든요. 중요한 건 그 소리가 필요한 사람에게 전해지는 것이었어요. 당신의 수레는 무엇을 나르고 있나요?